줄 데가 없네. 어우, 수비, 수비 라인이 너무 좋으신데? 위쪽. 봤다. 아, 야, 이걸 못 넣네. 아유, 씨. 어짜. 파이어. 나이스. 나이스. 위쪽 라미레스. 오케이. 굴리. 아유. 나이스 코스타. 코스타 침투 뭐야? 어, 코스타 침투 옵션 있는데요? 코스타 그냥 뚝배기용으로만 샀는데 침투 괜찮네. 방금 심지어 Q 안 눌렀습니다. 자동 침투였는데도 이 정도면은 어, 큐에스 같이 섞으면은 괜찮겠는데? 잖아요. 근데도 침투가 안 된다고 하시면 그거는 플레이어의 문제인 겁니다. 그 둘은 정말 침투면에서는 나이스! 아케 크로스 올리고 코스타가 받아먹는 이 라인 되게 좋은데? 오, 괜찮네요. 또 따야 되고 할 게 많긴 합니다. 예. 페드로? 우와! 페드로! 페드로가 이걸? 오케이, 크포. 핫크포 응카니까 이런 패스가 가능하고요. 마무리까지! 이게 크로스 전술이죠. 아, 굴리트 봤어요. 나이스! 힐플릭, 나이스 힐플릭 심리전. 바클리! 디디, 아유, 씨, 타점 뭐야, 이거. 반대편 페드로 이렇게 빕니다. 이게 좋아요. 슈팅! 아하! 아웃사이드 킥이기 때문에 이렇게 꽂, 꽂을 수가 있는 거죠.
에이포레스트 밑줄님 어서오세요.
예. 이게 진짜 좋아요. 야, 기가 막히는데 오늘? 왜 이렇게 잘 돼? 나이스! 제트디? 오케이, 하미레스. 맨 아래에 바클리. 발견했죠? 아우, 좋았다. 쫙 찢어주는 이런 롱볼, 롱볼 축구가 기본이기 때문에 저 전술은. 그리고 굴리트 마무리까지. 쉽게 말해서 어 아우, 야, 이걸 풀백.
골, 그렇지. 슬쩍 크레스포 마무리. 안 막으면 그냥 슈팅이지. 아, 뭐야, 노마크인데? 아, 크퍼 이걸. 자, 나이스. 와, 굴리트 움직임 봐. 미쳤다. 제트디로 마무리까지.
엘렉트리컬 롱보드.
사이드 골리. 아, 이번 판 애들이 등지기를 아예 못하네. 나이스 심리전. 오케이, 버티고. 아, 욕하니까 바로 넣어주네. 삼각형. 나이스. 두 번째 기회는 놓치지 않네. 뭐야, 그냥 대놓고 열어주시는데? 나이스. 어우, 램파드. 저기서 헤딩으로 떨궈주는 거 너무 좋았다. 그냥 대놓고 열어주시는데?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어서오세요.
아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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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이스. C 드리블로 대인 수비 벗겨버리고 공간 만든 다음에 디슛으로 마무리. 크레스포 열렸고요. 마무리까지 깔끔. 받을 애가 없어. 야야야. 나이스 램파드. 이걸 꽂아 넣어주네.
Nice. 오케이. 와, 굴리트 결정력. Nice. 넣었다. 페드로 바추아이. 오! 오, 키퍼 손 맞고 들어갔네요. Nice 바추아이. 바추아이 nice. 수 마무리 깔끔. 아하. 마무리 마무리 nice. 사이드 nice. 빈 발락까지. 발락이 빈 걸 봤기 때문에 게이지를 길게 올린 거죠. 그걸 설정을 하시면 이렇게 롤부스터 램파드 존 테리로 그냥 차. 램파드. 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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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가비.
캐럿케이크님 어서오세요.
Nice 크레스포. 어, 뭐야.
햄쩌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Nice. 이거 반응 속도 진짜 좋았다 이건. Wow, 크레스포. 크레스포. 깔끔. 존 테리 존 테리 존 테리 존 테리. 아, 존 테리 썼네. 와, nice. 페드로 램파. 어우 씨, 이걸 빨라. 아유, 야. 아, 죄송해요. 이거 어떡해. 죄송합니다. 아, 그러세요? 그러시면은 뭐 그냥.